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당진시 합덕읍 토지를 소개합니다. 합덕 농촌 테마파크와 합덕제 수변공원 인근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연녹지지역이고 지목은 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약 185평인데요. 현황은 미등기 주택 한 동이 있고 텃밭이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는 이종근생 휴게음식점, 카페 건축허가를 득해놨습니다. 당진시 합덕 농촌 테마파크와 합덕제 수변공원에 바로 붙어있는 땅인데요. 지금부터 당진 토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토지 모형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는 대고요. 나머지 한 필지가 답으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미등기 주택 한 동과 마당 그리고 텃밭입니다. 해당 토지에는 건축허가를 득했는데요. 이종 근린생활시설 카페로 건축허가를 득했습니다. 해당 토지 바로 옆으로는 농촌 테마파크가 있고요. 합덕제 수변공원이 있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미등기 주택 한 동과 마당, 텃밭 모습입니다. 이 매물이죠. 주택 한 동이 있고요. 현재 임차를 주고 있고 바로 옆으로 마당과 앞쪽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땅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주택과 텃밭 그리고 마당이 있는 구조이고요. 바로 인근에는 농촌 테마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농촌 테마파크 모습이고요. 바로 옆으로 합덕제 수변공원이 있는데 6월 말에는 연꽃 축제도 이렇게 합니다. 현장 영상입니다. 합덕 농촌 테마파크 바로 옆에 있는 매물인데요. 미등기 주택 한 동이 있고 앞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땅 모양도 예쁘죠. 토지 면적은 612제곱미터 약 185평입니다. 인근에 농촌 테마파크가 있어 아주 청정한 곳입니다. 당진시 합덕읍 합덕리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지목이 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택 한 동이 있고요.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오래된 주택이긴 합니다만은 사용 가능한 주택이고요. 현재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하나인 구조이고요. 건축물 대장은 있습니다만은 등기가 되어 있지 않는 미등기 주택이고 앞쪽에 텃밭이 넓게 있습니다. 당진시 합덕읍 합덕리에 위치하는데요. 합덕제 수변공원 그리고 합덕성당, 합덕수리민속박물관 등이 인근에 있습니다. 합덕역은 1.4km밖에 되지 않아서 철도 접근성 아주 좋고요. 예산 추사고택 IC가 한 6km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으로 10분이면 고속도로 접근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에는 이종근생 카페 건축허가를 득해 놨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당진시 합덕읍 합덕리 매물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합덕 농촌 테마파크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인근에는 합덕 성당도 있고요. 합덕 수리민속박물관, 그리고 잘 관리된 합덕제 수변공원이 있습니다. 6월 말에는 연꽃축제도 이렇게 하고 하는데요. 상당히 청정한 곳이죠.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요. 합덕 농촌 테마파크와 합덕제 수변공원과 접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미등기 주택 한 동이 있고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밭이 있는데요. 해당 토지에는 휴게음식점, 카페, 건축허가를 득해 놨습니다. 이곳이 합덕읍 소재지죠. 2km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인데 도로 기준으로 한 1.4km니까요. 철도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남동쪽으로는 평택 부여고속도로입니다. 이곳이 예산 추사고택 아이신데 도로 기준으로 한 6km 정도니까요. 차량으로 10분이면 고속도로 접근도 가능한 입지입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당진시 합덕읍 합덕리에 위치하고요. 면적은 612제곱미터 약 185평입니다. 지목은 대와 답으로 되어 있고 이용 상태는 주택과 텃밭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100% 적용하는 땅으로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매매가는 3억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 원하시면 복드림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당진 합덕읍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